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하시는 것을 성경 여러 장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와 약속한 바가 있으시지만 오늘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재확인시켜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고대 근동 지역 사람들이 언약을 체결할 때 사용하던 방법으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데 말로만이 아니라 인간인 아브라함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계약서를 작성하신 것과 다름없는 행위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때에도 아브라함은 큰 민족을 이루기는커녕 아들 하나도 갖지 못하고 있었고 시간이 갈수록 늙어가는 아브라함은 그런 현실에서 자신의 종인 엘리에셀을 자신의 상속자로 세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아브라함을 통해서 태어날 아들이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다시 한번 약속을 리마인드 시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암송아지, 암염소, 숫양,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잡아다가 희생제물로 준비하라고 하셨고 아브라함은 이 짐승들을 준비하고 이 짐승들을 쪼아 먹으려고 하는 솔개들을 쫓다가 지쳐 잠이 듭니다. 어둠이 짙게 깔려 있을 때 하나님은 불꽃으로 나타나셔서 희생제물 사이를 지나가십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계약 당사자 양측 모두가 희생제물 사이를 지나갑니다. 고기를 쪼개놓는 것의 의미는 계약 내용을 이행하지 않을 시에는 쪼개놓은 고기들처럼 당신도 쪼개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계약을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계약은 이상합니다. 아브라함은 쪼개놓은 짐승들 사이를 지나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일으키신 불꽃만이 희생제물 사이로 지나갑니다. 하나님만이 계약의 책임을 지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이며 은혜이며 자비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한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약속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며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성실하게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은 우리였고 우리가 늘 하나님을 배반했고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다. 우리는 쪼개진 짐승처럼 죽임을 당해야 했지만 약속에 성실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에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이 그 죽음을 가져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이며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했으나 우리 대신에 하나님이 죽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소망이 있음은 우리의 구원과 약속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이 성취하신다는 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아직도 유효합니다. 지금은 은혜의 해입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시며 그 은혜를 증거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